MG82 먹었다. 가스를까? 기절이다 나는 씨발. 기절히트?
가는 중.
가빠 크랙 크랙. 하나 더 다운. 건물 뒤로.
어디 확인.
무장 너무 맛있고.
병신 새끼들. 두 마리인가? 요 앞마을로 붙는 중.
네.
I already knew I was here. I knew it.
하나 더. 다음에 엎드려 있다.
네.
야, 아니 하나 더 있어. 와, 역시 존나 세 MG. 이해가 안 되네.
뭐야, 우리 파랑이 왜 저기서 하고 있냐? 이제 왔네?
먹으러 왔잖아.
전용품 친구들.
하나 더.
네이스 네이스.
이 쌍놈의 새끼들.
이거이나
오빠가 간다.
다 잡았어.
힘전
요 건물에 있는 듯? 정찰 먹었다 여기 바로 앞에 거.
아니, 아래에서 그 다리 아래에서 쐈어.
소리 난다.
다리 아래쪽. 이쪽에 있던 것 같은데.
이제 뛴다 여기.
했는데?
야, 헬기 헬기 헬기.
오, 헬기 헬기 헬기. 하나 파가 왼쪽. 오케이.
어? 설마 일로 오나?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뛴다 여기 뛴다.
오, 씨발 실수로 내려갔다. 뭐야? 이거 쏘는 거 우리만 있는 거 아니었나?
나도 내려갈게.
야, 내 뒤에.
총 하나 할 때마다 한 300, 400메가씩 늘어날걸?
아씨. 아, 그림자네, 씨발려.
오, 나이스 하나.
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있으니까.
뭐야, 있어?
아까 스토리지 거기.
유령이다 유령.
아, 이게 MG지. 왕관특.
어, 뭐야.
월샷 존나 때리면 돼.
딴 애 있어. 한 팀, 한 팀.
세 명이야, 세 명이는. 한 팀. 내 앞에도 하나 있다. 무시할게, 이건.
하나 파갑. 2층.
여기 집 안에 하나? 여기? 집 안에 하나 있다. 다른 애. 펑?
확인해. 나 보고 있었네. 집 끝.
뒤에?
존나 안 좋은데?
앞에 조심해.
야, 정말.
아, 씨발. <laughs>
야, 안팀이 아니야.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저 멀리 산에서 쏘는데.
왼쪽 다 푸시한다. 왼쪽에서. AD캐리 왼쪽. 왼쪽 봐, 왼쪽.
나 왜 총알,
아, 네.
씨발. 11자 먼저 조지자. 11자 온다, 11자 온다.
어,
앞에서 총소리 나는데?
아파트인가? 아파트 옥상.
여기 앞에. 좋다.
해보자.
아닐 거야?
안 해보자, 안 해.
다른 팀이 아니야.
경찰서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왜 안 죽어, 이거? 옥상에 하나 있다.
경찰서 오른쪽, 오른쪽.
뭐야, 야, 팀 낀다? 너 조심해라.
여기 많다, 그쪽에? 딴 팀 같은데?
Another team.
아, 씨발, 쓰나 맞아.
왔다.
아, 쓰나. 아, 와리가리 존나치기. 씨발. 제압사격. 나이스.
파갑, 파갑, 파갑. 오, 씨발, 안 돼, 제발.
어, 뭐야.
<laughs> 그냥 가.
야, 내렸어, 내렸어. 아, 좆됐다.
안 돼, 제발.
아키보, 아키보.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씨발, 존나 잘 쏴.
어디야?
이렇게 죽었어, 그냥.
아, 씨발려나.
와, 왔다, 왔다, 왔다.
어! <laughs> 그만 와, 제발.
오, 씨발.
선생님들 그만 와주세요, 제발.
아니, 이걸 막는다고?
미쳤나?
야, 차 또 왔어.
선생님 내렸어, 심지어.
쉽게 한번 긁어야겠다.
아, 더블 아킴보로 잡았다.
에, 깝쭈 있다.
여기도 커피 개 많아.
이거 파갑이긴 해.
깝짜구만.
나이스.
무자비한. 나 이거 확실 찍고 올게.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장전이.
어, 죽었네.
어, 깬
가고 있어요.
Are they? Where are they? What the hell?
Thank you.
어, 아쉽구만 이 친구들. 우후.
끝에 3층.
어. 아니 이걸 날 마무리하고
한 대면 전면 옆동에 있다, 옆동에.
푸시하는 거 같은데? 근데 다운?
발소리 더 난다.
밑으로 붙은 거 아니냐, 얘?
치킨에 10m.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와, 감지 포탑아.
와.
이거, 뭐.
아, 이거 다음 원 딱 한 번만 더 보면 좋은데.
아, 씨발, 빨리 탔어. 연막집인가 봐.
들어가, 계속 들어가. 창문, 창문.
아.
그 집인가 봐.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와, 이게 MG? 미쳤다.
야, 쟤 뒤지게 아프게 박더라, 방금.
잘 봐.
얘들아 나와.
아, 근데 아까 애들
발소리 난다, 내 엉달 머리에.
있는 거 같은데?
엉달 강가 쪽으로 간다, 강가 쪽으로. 여기, 여기.
아 <laughs> 센트리 이래. <laughs>
아, 네.
아, 씨발! 아, 채용하려다가. 나이스.
아, 센트리 둘 다 일 멈췄어. 아야 잡아.
센트리 부서졌어 저거.
어.